파동이 전파되기 위해서는 매개체가 되는 물질이 필요합니다 라고 했어요. 자, 우리는 이러한 물질을 매질이라고 불러주었고요. 자, 매질 같은 경우는 절대로 옆으로 이동을 안 해요. 만약에 땅이 흔들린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있던 땅에 있던 흙이요, 이쪽으로 이동하고 이런 일 없어. 제자리에서만 진동을 합니다. 이때 이동하는 거, 전달되는 건 에너지입니다 라고 했죠. 그래서 가끔씩 예전에 시험 문제가 나올 때는요, 매질이 이동합니다 라는 표현이 나왔어. 아니야. 매질이라는 건 제자리 진동이야. 진동을 한다는 건 이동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 구분해 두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눈에 잘 보일 수 있도록 지금 파도 치는 모습, 물결파를 가지고 온 거야. 자, 지금 물결파인데요. 여기는 당연히 물들 입자들이 있을 거야. 근데 물 입자들이 눈에 안 보이실까 봐 선생님이 여기 잠깐 보여주면요. 여기 분명히 여러 물 입자들이 쭉 있을 건데 그중에 한 물 입자 위에 공이 떨어졌다라고 할게요. 너희들이 물입자가 왔다 갔다 진동을 하는 건 안 보여. 그래서 선생님이 딱 그 자리에 공을 둔 거예요. 자, 물결파가 지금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그때 여러분들은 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 자, 파도가 오른쪽으로 치면서 물결파가 넘실넘실 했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자, 이 공이 옆으로 이동했나요? 아니에요. <laughs> 씨지 잘 넣어주셨을 겁니다. 이 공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만 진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. 자, 그런데 우리가 옆으로 봤을 때는 뭔가 물이 옆으로 출렁출렁한 것처럼 보이잖아. 이거는 실제로 물들은요, 각 지점에서 위아래 진동만 했을 뿐인데 전체적으로 모양이 바뀌어 보였던 거야. 선생님이 이 모습을 각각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공의 위치는 바뀌지 않았어요. 자, 그럼 먼저 파동의 진행 방향입니다. 여러분들이 봤을 때 실제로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, 에너지는 눈에 안 보여. 뭔가 넘실하는 것이요. 우리는 파동의 진행 방향 오른쪽입니다. 에너지가 오른쪽으로 전달되었습니다. 만약 여기 집이 있었는데 파도가 엄청 심하게 친 거야. 이 집이 부서질 수 있을 만큼의 큰 에너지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이제 매개체가 되는 물질, 매질은 물이라고 했죠. 자, 이 물 같은 경우는요, 위아래로만 진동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잠깐 보여드릴게. 요게 첫 번째 모습이었어요. 자, 예를 들어 이 물 위에 여기에 공이 놓여 있었단 말이야. 자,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요 물이요, 살짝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야. 제자리 진동이지. 그러면서 공이 위로 올라간 모습이고요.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요 물이 다시 아래로 내려와. 아래로 내려오면서 공이 원래보다 조금 더 내려간 모습이야. 요 제자리에서 물들은 전부 다 제자리에서만 움직이고 있지만 우리가 봤을 때는 출렁하는 것처럼 보였던 거구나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요거 파동의 전파에서요, 그림 가지고 상당히 잘 물어봐요. 자, 가끔씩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요, 호숫가에다가 있잖아. 공을 빠뜨린 거야. 어떻게 저 공을 주워와야 되는데. 그래서 머리를 쓴 것이, 야, 공 주변에다가 파도를 일으키자.
그러면 이렇게 해서 공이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만한 돌멩이를 공 주변에다가 던진 거예요. 던졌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면 이제 물결파가 일기 시작하겠죠. 자, 그럼 우리 눈에 봤을 때는 뭔가 물결파가 육지 쪽으로 오는 것 같지만 공을요 절대로 꺼낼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물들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 진동을 할 뿐, 실제로 물결의 모양이 바뀌어 보일 뿐 물들은 제자리 진동을 한다. 전달되는 건 뭐라고요? 에너지뿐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 공은 꺼낼 수 없습니다. 중요도 별표 두 개 뿅! <laughs> 기억을 조금 해주시면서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셨는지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유형 문제 하나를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. 유형 문제에 보시면 A, B, C, D, E 점이 나와 있어요. 자, 각각 이 위치에 있는 매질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잠시 지났을 때 어떤 방향으로 진동을 하게 될지 예측해 보세요. 네, 그럼 우리가 매질의 진동 방향을 좀 예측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아까 전에 물결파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는요, 뭔가 출렁출렁 하는 것 같죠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에너지가 진행하는 방향, 다시 말해 파동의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다라고 알려준 거고, 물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에서 진동만 한다라고 했어. 자, 그럼 우리가 그 다음 물결파의 모습을 그려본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자, 잠시 후 처음에는 이러한 모습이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각 점에 있는 물들은요, 위아래로만 진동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양이 바뀌어 보이겠지. 자, 어떤 형태인지 옆으로 살짝 우측으로 진행을 조금 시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도요, 옆으로 살짝 진행을 해서 똑같은 모양의 파동을 그려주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해서 쭉 해서 올라갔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내려왔습니다. 자, 똑같이 옆으로 살짝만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올라갔습니다. 다시 내려갔습니다. 와, 너무 잘 그렸죠? 옆으로 살짝, 한마디로 얼마 후 이동 모습을 나타내놓은 거야. 자, 그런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매질의 진동 방향이다. 자, 매질은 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이동 방향이라는 표현을 안 썼습니다. 자, 그럼 과연 요점에 있는 매질은 어디로 이동을 한 것일까? 자, 선생님이 요것도 좀 연결을 좀 시켜주도록 할게요. 쭉 그려지겠죠. 자, 먼저 얘 같은 경우는 그 다음 파동과 만나기 위해서는 아래로 그대로 내려와야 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얘 A 같은 경우는요, 매질의 진동이 그 다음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B도 마찬가지야. 처음에는 요점에 있었지만 그 다음 이러한 모양의 물결파를 만들기 위해서 요점에 있는 매질은 옆으로는 절대 안 가요. 위, 아래인데 그 다음 파동과 만나기 위해선 위로 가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 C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. 얘 역시도 그 다음 파동 노란색과 만나기 위해서는 좌우로는 못 가니까 제자리 위아래로 진동이었죠? 아래로 가면 되겠네요.
자, D도 해보도록 할게요. 요 점도 그 다음 파동이랑 만나기 위해서는 요로 이동을 했을 거고 이 점은 이쪽으로 이동을 했겠죠. 그리고 만약에 여기 매질이 있었다면 얘는 제자리에 있었던 거야. 자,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파동의 모습이 만들어졌던 거구나. 그래서 매질의 진동 방향을 예측하는 거 간간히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봐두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파동이 진행을 할 때 매질은 제자리에서 진동을 합니다라는 거 머리에 쏙 넣어놓도록 할게요.